안녕하세요. 아마존 글로벌 셀링입니다. 앞서 상품 등록 가이드 안내 영상을 바탕으로 본 화면과 같이 listing을 완료해 보셨다면 본 영상에서는 아마존 주문 처리 방식으로 listing된 상품의 재고를 어떻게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로 발송할 수 있는지, 발송 이후에는 어떻게 발송 현황을 확인할 수 있는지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는 링크를 통해 한국어 가이드북을 다운로드 하셔서 영상과 함께 참고해 주시면 단계별 절차를 보다 쉽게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로 재고를 발송하는 전체 순서는 발송하려는 재고 내역을 선택하고 확인하는 방법과 재고 포장 그리고 배송 방법을 어떤 옵션으로 선택하냐에 따라 화면과 같이 요약될 수 있습니다. 본 영상에서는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직접 주문 처리 listing을 FBA listing으로 변경하는 것부터 순서대로 전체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FBA listing 변경이 불필요하시다면 3단계 아마존 재고 발송 페이지 접속부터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Seller Central에 로그인하신 뒤 좌상단의 햄버거 메뉴를 클릭하고 Inventory, Manage All Inventory 순서로 클릭합니다. Manage All Inventory 페이지에서는 생성 시점 또는 주문 처리 방식에 관계없이 지금까지 생성하신 모든 listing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판매 가능한 재고 수량열에 직접 수량을 입력하실 수 있는 경우 직접 주문 처리 방식, 즉 MFN으로 개설된 listing입니다. 만일 직접 수량을 입력하실 수 없는 경우 아마존 주문 처리, 즉 FBA 방식으로 개설된 listing입니다. 이러한 주문 처리 방식의 구분은 앞서 상품별 listing을 생성하시는 과정에서 주문 처리 방식으로 MFN 또는 FBA 방식 선택 여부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만약 기존에 생성하신 listing의 주문 처리 방식을 MFN에서 FBA로 전환하시고자 하는 경우 전환을 희망하시는 기존 listing 내역을 선택하시고 좌상단의 drop-down 메뉴를 열어 Change to Fulfilled by Amazon 버튼을 클릭합니다. 변환 버튼을 누르면 화면과 같이 FBA로 변환만 하고 작업을 마무리하실 것인지 아니면 변환 후에 바로 재고 발송 작업을 이어서 진행하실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만일 ASIN을 FBA로 변환만 하시고자 하는 경우 FBA listing 버튼을 눌러서 전환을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FBA로 전환과 동시에 바로 제품 발송을 진행하시고자 하는 경우 FBA로 listing 및 아마존으로 발송 버튼을 클릭하고 이어서 재고 발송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로 재고를 발송할 수 있도록 아마존으로 재고 발송, 즉 Send to Amazon 배송 flow를 본격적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재고 관리 페이지 최상단에 FBA Inventory Tools 메뉴에서 FBA Inventory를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접속한 FBA Inventory 페이지 최상단 메뉴에서 Shipments dropdown 메뉴를 펼쳐 Send to Amazon 버튼을 클릭합니다. Send to Amazon에 들어오셨다면 가장 먼저 출고처의 주소와 판매 marketplace가 올바르게 들어가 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출고처의 경우 재고의 배송이 시작되는 출고지를 기준으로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marketplace가 올바르게 선택되어 있지 않은 경우 재고가 최종적으로 배송되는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가 판매 국가가 아닌 다른 국가로 배정될 수 있습니다. 발송하려는 SKU 내역을 선택하는 방법은 매회 재고를 발송하실 때 서로 다른 SKU를 섞어서 발송하는 편인지 아니면 매번 다른 규격의 포장 상자를 이용하는지에 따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서로 다른 SKU를 섞어서 배송하거나 단일 SKU를 배송하더라도 매번 발송하는 수량이 다르거나 포장 규격이 다르다면 Select from List 방법 이용을 권장드리며, 매회 단일 SKU를 동일한 수량 그리고 동일한 포장 규격으로 발송하신다면 Case Pack이라는 배송 양식을 생성하고 이를 업로드하는 방법을 권장드립니다. 먼저 Select from List를 이용한 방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end to Amazon 페이지의 SKU Selection Method 영역에서 Select from List 옵션을 선택합니다. 이어서 본 배송 회차를 통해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로 보내려는 단일 또는 여러 SKU를 선택합니다. 여러 SKU를 선택하신 경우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로 발송될 때 함께 포장될 수 있는 SKU의 그룹을 packing group이라고 합니다. SKU의 카테고리 또는 취급 성격에 따라 함께 포장될 수 있는 packing group이 자동으로 분류되며, 다음의 경우와 같이 위험물로 분류되는 SKU가 있거나 표준 크기를 초과하는 SKU가 있거나 아마존 준비 그리고 labeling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 해당 SKU들은 별도의 packing group으로 분류됩니다. Set Prep Category 및 Set Prep Label Owner 버튼은 하나 이상의 SKU를 선택했을 때 활성화되며, 선택한 모든 SKU에 대해 상품을 선택하는 주체 그리고 상품의 라벨을 준비하는 주체에 대한 설정을 일괄 선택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선택한 SKU의 상품 준비 조건이 모두 동일한 경우 Set Prep Category 버튼을 눌러 알맞은 포장 가이드라인을 선택합니다.
선택 가능한 준비 카테고리로는 성인용품, 유아용품, 액체용품, 세트 판매, 파손 위험 등의 옵션이 포함되며 개별 옵션 선택 시 관련해서 참고해야 되는 아마존의 포장 가이드라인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별도로 참고해야 되는 포장 가이드라인이 없는 상품이라면 No Prep Needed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선택한 모든 SKU에 대해 상품 라벨 작업 주체가 동일하다면 마찬가지로 활성화된 Set Prep and Label Owner 버튼을 클릭하여 알맞은 작업 주체를 선택합니다. 상품 포장 및 라벨 준비 작업 주체 모두 아마존에 별도의 비용을 지불하고 위탁하시는 경우 By Amazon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혹은 판매자분께서 직접 진행하여 재고를 발송하시는 경우 By Seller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울러 만약 선택한 SKU 내역의 포장 가이드라인이나 상품 준비 및 라벨 부착 주체가 SKU별로 다르게 확인되어야 하는 경우라면 일괄 적용을 위해 활성화된 버튼을 이용하는 것이 아닌 개별 SKU 행의 오른쪽에 마련된 Packing Details 및 Information 내지는 액션 영역을 통해 각 SKU에 대한 상품 준비 및 라벨 부착 주체를 개별적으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선택한 모든 SKU에 대해 포장 가이드라인 및 상품 준비 그리고 라벨 부착 주체에 대한 정보가 확인되었다면 개별 SKU별로 몇 개의 상품을 발송할 예정인지 수량을 입력하신 후 Ready to Pack 버튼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앞서 보여드린 Select from List 방식을 통해 개별 SKU를 선택하고 필요한 정보를 확인했던 방법은 File Upload 방식에서도 동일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발송 재고의 SKU 넘버와 각 SKU별 포장 가이드라인을 이미 확인하시었고 상품 준비 그리고 라벨 부착 주체가 이미 확정되셨다면 SKU Selection Method 영역에서 File Upload 옵션을 선택하여 빠르게 업로드를 진행해 보실 수 있습니다. 포장 가이드라인을 아직 확인하지 않으셨다면 Select from List 방식을 통해 포장 가이드라인을 우선 확인하시고 이후 절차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템플릿 생성기에서 파일을 생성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템플릿 생성기에서 아무런 체크박스가 표시되어 있지 않은 상태로 파일 생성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만약 유통기한이 있는 SKU가 포함되어 있다면 Include Extra Column for Expiration Date 옵션을 선택하여 양식을 생성합니다.
다운로드한 양식을 열어 최상단 영역에는 배송에 포함되는 전체 SKU에 대해서 상품 포장 및 라벨 부착 주체가 아마존 또는 seller 중 누구인지 입력하시면 됩니다. 만일 일부 SKU에 대해서만 상품 포장 및 라벨 부착 주체가 다른 경우 해당 SKU의 Prep Owner 그리고 Labeling Owner 칸에 상품 포장 그리고 라벨 부착 주체를 개별적으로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아래에는 앞서 Select from List 방식을 통해 SKU별로 개별 지정하였던 상품의 SKU 번호, 발송 수량, 준비 및 라벨 주체에 대한 정보를 모두 입력합니다. 양식 작성을 마무리하고 저장된 파일은 다시 Send to Amazon 페이지로 돌아와서 Upload Completed File 버튼을 클릭하여 업로드합니다. 별도의 에러 사항이 없다면 이어지는 재고 포장 방식 확인 페이지로 넘어가게 됩니다. 별도의 에러 사항이 확인되는 경우 Error Report를 클릭하셔서 파일 내에 어떤 지점에서 에러가 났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에러를 확인하여 수정하신 후 다시 Upload Completed File 버튼을 눌러 파일 업로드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개별 선택된 단일 SKU 또는 packing group이 포장될 때 하나의 박스에 모두 들어가는지 혹은 여러 박스에 나눠서 포장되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스텝 1B를 통해 입력하도록 활성화되는데요. 먼저 모든 재고 수량이 한 개의 박스에 들어가는 경우 Everything will fit into one box를 선택합니다. 이어서 포장 박스에 가로, 세로, 높이, 그리고 무게 정보를 입력하고 Confirm Packing Information 버튼을 클릭합니다. 꼭 유념해 주셔야 할 부분은 가로, 세로, 높이 등 길이 입력 시에는 센티미터가 아닌 인치로 입력을 해주시고 무게는 그램 또는 킬로그램이 아닌 파운드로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단일 제품의 무게가 23kg, 즉 50파운드를 넘는 무거운 상품이거나 가로, 세로, 높이 중 한 면이 63.5cm, 즉 25인치를 넘는 긴 상품이 아닌 이상 상자의 가장 긴 면은 25인치를 초과할 수 없으며 무게도 50파운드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배송 재고가 여러 박스에 나뉘어 포장되는 경우에는 Multiple Boxes will be needed 옵션을 선택합니다. 이때에도 포장 박스가 10개 이하인지 또는 초과인지에 따라서 내용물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는 방식이 소폭 달라지게 됩니다.
먼저 포장 박스가 10개 이하라면 Enter through a web form 옵션을 선택한 뒤 예상하시는 박스 수량을 입력하신 후 각 상자에 대한 포장 규격 그리고 내용물 상세 정보를 제공하시면 됩니다. Web form을 이용하시는 경우 이렇게 최대 10개까지의 입력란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하나의 packing group에 포장되는 SKU에 대해 박스별로 몇 개의 제품이 포장되는지, 그리고 개별 박스의 가로, 세로, 높이 및 무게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꼭 유념해 주셔야 할 부분은 가로, 세로, 그리고 높이 입력 시의 기준 단위는 인치로, 무게 입력 시의 기준 단위는 파운드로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기준 길이는 25인치를 넘을 수 없고 무게는 50파운드를 넘을 수 없습니다. 만약 포장에 이용하는 상자별 상세 규격이 다르다면 Add Another Box Dimension을 클릭해서 추가 상자 규격을 입력하신 뒤 해당 규격을 이용하는 박스를 체크박스로 표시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포장 박스의 개수가 10개를 넘는다면 포장 규격 및 내용물 상세 정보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Upload Excel File 옵션을 선택하고 예상되는 박스 수량을 입력한 뒤 Generate Excel File을 선택하여 양식을 다운로드합니다. 다운받은 양식을 열면 앞서 입력한 박스 수량에 따라서 Total Box Count가 잡혀 있고 해당 개수만큼의 박스 정보 입력열이 활성화됩니다. 만약 해당 박스 수량의 조정이 필요한 경우 양식에서 직접 해당 숫자를 수정하실 수 있고 수정에 따라 이러한 박스 정보 입력열이 자동으로 조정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서 web form을 입력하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여기에는 하나의 packing group에 포장되는 개별 SKU에 대해서 각 박스에 인입되는 재고 수량, 그리고 개별 박스의 가로, 세로, 높이 및 무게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박스별 기준 단위 및 한도는 이전과 동일하게 가로, 세로, 높이 입력 시의 기준 단위는 인치를 사용하셔야 되고 무게 입력 시에는 파운드를 사용하셔야 합니다. 기준 길이는 25인치를 넘을 수 없고 무게는 50파운드를 넘을 수 없습니다.
양식 작성을 완료하신 후에는 Upload and Validate File 버튼을 클릭하신 뒤 Confirm and Continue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는 배송 일정 그리고 방법을 확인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Confirm Shipping 창이 활성화되면 달력을 클릭하여 예상 배송 일정을 선택합니다. 가급적이면 정확한 날짜를 입력해 주시는 것이 좋지만 어디까지나 예상 배송 일정이기 때문에 배송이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는 임의의 날짜를 선택하시어도 무방합니다. 이어 출발지 정보를 다시 한번 더 확인하고 앞선 단계에서 작성한 포장 정보에 따라 배정된 배송지, 즉 어떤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로 제품이 배송될 예정인지도 확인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준비된 재고를 발송하는 방법은 소화물 배송을 이용하는지 또는 혼적 화물 배송을 이용하는지에 따라서 준비 절차가 소폭 상이합니다. 먼저 소화물 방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소화물 발송으로 진행하시는 경우 배송 방법으로 Small Parcel Delivery 방식을 선택합니다. 이후 사용하시는 배송자 정보를 입력하고 항공, 해상 또는 내륙 중에서 이용하시는 운송 방법을 선택합니다. 만약 사용하시는 배송사 정보가 아마존 기본 dropdown 메뉴에서 확인되지 않으시는 경우 Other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출고지가 미국 내 주소가 아니기 때문에 아마존 협력 배송사 이용 옵션이 자동으로 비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존 협력 배송사는 출고지의 주소가 미국이고 내륙 운송으로 진행하는 경우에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송기간의 달력을 클릭하여 발송하는 재고의 예상 도착 시점을 선택한 다음 본 배송에 산정되는 비용을 최종 확인한 후에 Accept Charges and Confirm Shipping 버튼을 클릭합니다. 발송 재고의 도착 날짜 역시 예상 도착 시점이기 때문에 발송 날짜를 선택하셨을 때와 동일하게 꼭 정확한 날짜를 입력하지 않으셔도 무방합니다. 다음으로는 개별 포장 박스에 부착할 박스 라벨을 인쇄해 보겠습니다. 프린트 버튼을 누르시면 앞서 작성한 포장 정보에 맞춰 자동으로 생성된 라벨 PDF 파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라벨을 인쇄할 때에는 번짐의 우려가 없는 열전사 또는 레이저 프린트 이용을 권장드립니다.
라벨을 사용하시는 라벨 용지 그리고 규격에 맞춰서 알맞게 인쇄하셨다면 packing group의 P와 박스 번호인 B가 올바르게 매칭된 구분 번호를 꼭 참고하셔서 각 박스에 맞는 라벨이 부착될 수 있도록 확인을 해주셔야 합니다. 라벨 스캔 시 확인되는 박스 안의 내용물 정보와 실제 박스에 담겨있는 내용물이 서로 다른 경우 자칫하면 발송 재고가 반품이 되는 상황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후 라벨까지 부착된 재고를 배송사에 인도하셨다면 배송사로부터 확인받은 운송번호를 본 페이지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운송번호를 입력해 주시면 아마존 FBA 창고에서도 제품의 도착 일정을 한층 더 정확하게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입고 절차가 한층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혼적 화물 방식을 이용하시는 경우 배송 방법으로 Less than Truckload 방식을 선택합니다. 본 배송의 출고지 그리고 배송지 정보를 확인하시고 배송과 관련되어 부과되는 비용을 확인해 주세요. 모든 정보가 알맞게 입력되어 있다면 Continue Shipping Confirmation을 클릭합니다. 다음으로는 개별 포장 박스에 부착할 박스 라벨을 인쇄해 보겠습니다. 본 단계의 라벨은 박스 라벨이며 팔레트 라벨 인쇄는 추후 단계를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박스 라벨의 인쇄 방법 그리고 관련 주의사항은 앞서 소화물 배송의 박스 라벨에서 안내드린 사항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박스 라벨 인쇄 그리고 부착을 모두 완료하셨다면 Continue to Carrier and Pallet Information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어서 사용하시는 배송사 정보를 입력하고 항공, 해상 또는 내륙 중에서 이용하시는 운송 방법을 선택합니다. 만약 사용하시는 배송사 정보가 아마존의 기본 drop-down 메뉴에서 확인되지 않는 경우 Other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 출고지가 미국 주소로 설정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존 협력 배송사 옵션이 자동으로 비활성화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마존 협력 배송사는 출고지가 미국 내 주소로 되어 있고 내륙 운송으로 진행되는 경우에 한해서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송기간의 달력을 클릭하여 발송하는 재고의 예상 도착 시점을 선택합니다. 이어서 사용하는 팔레트의 수량을 입력하고 팔레트에 부착할 라벨을 프린트 버튼을 눌러 인쇄합니다.
앞서 인쇄하신 박스 라벨과 별개로 팔레트 라벨은 개별 팔레트에 부착되어 있어야 합니다. 박스 라벨과 동일하게 팔레트 라벨 역시 각 팔레트에 알맞는 라벨을 부착해 주셔야 합니다. 이후 라벨 부착이 완료된 재고를 배송사에 인도하셨다면 배송사로부터 확인받은 PRO 또는 화물 청구 번호를 본 페이지에 입력한 뒤 Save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Send to Amazon 배송 flow를 통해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로 발송하려는 재고를 모두 준비하셨다면 재고의 배송 현황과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로의 입고 현황을 확인하고 싶으실 텐데요. 재고 이동 현황을 확인하시고자 하는 경우 우선 Seller Central에서 Inventory 그리고 Shipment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화면에 보시는 것과 같이 전체 배송열에서 상세 내역 확인이 필요한 배송 내역의 우측에 있는 Track Shipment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배송 내역의 실시간 현황을 다음과 같은 페이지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배송 재고의 전체 또는 일부가 아마존 주문처리센터에 도착한 경우 체크인 상태로 상태가 업데이트되며 해당 재고에 대한 검수가 시작된 경우 receiving 상태로 변경됩니다. 재고가 정상적으로 입고되면 FBA Inventory 페이지에서 SKU별 재고 입고 현황을 보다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재고 현황에 대한 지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 inbound는 현재 아마존 주문처리센터로 운송 중인 또는 주문처리센터에서 처리 중인 상품의 수량입니다. 두 번째, available은 실제 고객에게 바로 판매가 가능한 상품의 수량입니다. 세 번째, unfulfillable은 주문처리 센터에 있지만 재고 파손 등의 이유로 인해서 판매가 가능하지 않은 상태의 상품의 수량이며, 네 번째, reserved는 주문처리 센터에서 아직 처리가 진행 중이거나 결제가 보류 중인 주문과 연결되어 있거나 다른 주문처리 센터로 이동 중에 있는 상품의 수량을 나타냅니다. 여기서 참고해 주셔야 할 내용은 reserved로 잡히는 재고 내역 중에서도 FC transfer 상태인 재고 수량, 즉 다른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로 이동 중인 재고 수량은 available과 동일하게 지금 바로 고객에게 판매가 가능한 수량입니다. 단, 주문 시 바로 발송 처리가 진행되는 available 재고와는 다르게 FC transfer 상태에 있는 재고는 아직 이동이 진행 중인 상태이기 때문에 프라임 배송이 제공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해당 수량에 대한 주문이 진행되는 경우 고객은 주문건의 예상 도착 시점에 대해서 미리 안내를 받게 됩니다. 다음으로 Case Pack Upload 방식을 살펴보겠습니다.
Send to Amazon 페이지의 SKU Selection Method 영역에서 File Upload 옵션을 선택합니다. 이어서 템플릿 생성기에서 Include Extra Column for Case Pack Information 옵션을 선택하고 업로드할 양식을 생성합니다. 만일 유통기한이 있는 SKU가 포함되어 있다면 Include Extra Column for Expiration Date 옵션도 함께 선택해서 양식을 생성합니다. 다운로드한 파일을 여시면 화면과 같은 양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최상단 영역에는 각 SKU별 별도의 작업 주체를 선택하지 않았을 때 상품 포장 그리고 라벨 부착 주체가 아마존인지 또는 seller인지를 입력해 주시고, 그 아래에는 case pack을 생성하려는 상품의 SKU 번호, 수량, 그리고 준비, 라벨 주체에 대한 정보와 더불어 반복해서 발송하는 포장을 진행하실 때 한 박스에 들어가는 제품의 수량, 사용되는 박스의 규격, 그리고 무게를 입력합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것과 동일하게 발송하시는 SKU가 제품 한 개당 50파운드를 넘는 무거운 제품이거나 한 면의 길이가 25인치 이상인 기다란 제품이 아닌 이상 각 상자의 무게는 50파운드 이상이 될 수 없으며 가장 긴 면의 길이도 25인치를 넘을 수 없습니다. 또한 한 개의 SKU에 대해서 최대 3개의 case pack을 생성하실 수 있습니다. 양식 작성을 마무리하고 저장한 파일은 다시 Send to Amazon 페이지로 돌아오셔서 Upload Completed File 버튼을 클릭해서 업로드합니다. 별도의 에러 사항이 확인되는 경우 Error Report를 클릭하셔서 파일 내 어떤 지점에서 에러가 났는지 확인합니다. 파일을 수정하신 후에는 다시 Upload Completed File 버튼을 눌러 파일 업로드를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화면에서 보실 수 있는 것처럼 동일한 SKU 앞으로 별도의 행을 이용해서 서로 다른 case pack 포장 정보를 입력하면 동일한 SKU에 대해서 두 개의 서로 다른 case pack 양식이 생성됩니다. 작성 내역이 모두 올바르게 입력되었음이 확인되면 Confirm and Continue 버튼을 클릭한 뒤 앞서 Select from List에서 소개드렸던 배송 일정 및 방법 확인 단계를 참고해서 그 이후 단계를 동일하게 진행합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아마존 주문 처리 센터로 재고를 발송하는 과정을 영상과 함께 잘 따라하셨나요? 아마존 FBA 이용 가이드, Send to Amazon 이용 가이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